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정언론 국민연대에서 전해드리는 주간 모니터링 보고서 Weekly Focus On입니다. 4월 넷째 주 모니터링 결과 모두 27건의 불공정 보도 사례를 적발했습니다. 방송사별로는 MBC가 17건으로 가장 많았고 평화방송 4건, CBS 3건, YTN 2건, 연합뉴스TV가 1건입니다. 지난 4월 24일 MBC 뉴스데스크는 지난해 민주당이 단독으로 통과시켰던 방송 3법을 22대 국회에서 재추진하라는 야당과 좌파단체의 일방적인 주장만 방송했습니다. 좌파의 언론 영구장악법이라는 여당과 보수단체의 비판은 일절 언급하지 않은 채 편파 보도를 했습니다. 방송 3법은 KBS와 MBC, EBS 등 공영방송 3사의 이사 구성과 관련해 언론노조와 친민주당 세력에 절대적으로 유리하게 돼 있어 좌파의 언론 영구장악법이란 비판이 여당과 보수 성향 시민단체들로부터 계속돼 왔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민주당이 의석수를 내세워 여야 합의 없이 단독으로 통과시켜 방송장악법, 날치기법이라는 비판을 받았음에도 해당 리포트에서는 이 같은 내용은 일절 언급 없이 MBC 언론노조와 입장이 같은 야당과 좌파단체들만의 주장을 일방적으로 전달한 겁니다. 방송은 사회적 쟁점이나 이해관계가 첨예하게 대립되는 사안을 다룰 때는 공정성과 균형성을 유지해야 하며 관련 당사자의 의견을 균형 있게 반영해야 한다는 방송 심의 규정을 위반한 사례입니다. 지난 4월 25일 평화방송 김혜영의 뉴스공감에서는 선거방송심의위원회의 징계와 관련해 징계 사유는 일절 언급하지 않은 채 표적 징계가 이루어진 것처럼 왜곡하고 선거방송심의위원회를 깎아내리는 일방적인 편파방송을 했습니다.
4월 중순 기준으로 보면은 이 선방심의가 구성된 그 이후 역대 사상 최대 법정 제재를 기록을 했습니다.
선거방송심의위원회에서 징계받은 구체적인 사유에 대해서 일절 언급하지 않고 징계가 역대 최대라는 점만 부각한 것은 징계 사유를 구체적으로 밝힐 경우 선을 넘은 편파 왜곡 보도에 징계가 내려졌다는 사실이 명백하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선거방송 심의규정 제1조에 따르면 선거방송 심의에 관한 특별규정은 공직선거법이 정한 선거방송, 기타 선거에 관련된 내용이 포함된 프로그램의 방송을 심의하기 위하여 필요한 사항을 정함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정의돼 있습니다. 따라서 선을 넘은 악의적 편파 왜곡 보도는 특정 정당이나 후보자에게 유리하거나 불리하게 하지 않아야 한다는 선방위 심의 규정을 정면으로 위배하는 선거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방송은 사실을 객관적으로 정확히 다뤄야 하며 이해 당사자가 되는 사안에 대해서 일방의 주장을 전달함으로써 시청자를 오도해서는 안 된다는 방송심의 규정을 위반한 사례입니다. 4월 25일 MBC 권순표의 뉴스 하이킥에서는 우원식 민주당 의원이 출연해 최근 일본 교과서가 독도를 일본 땅이라고 얘기하는데 항의조차 제대로 안 한다며 사실과 다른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반론 또는 반론 차원의 출연자는 없었습니다.
독도를 그 일본 땅이라고 얘기하는데 항의조차 제대로 안 하는.
최근 일본의 외교청서와 교과서의 독도 영유권 주장에 대해 윤 정부는 강력 비판을 하고 지난 4월 16일 오전 외교부가 주한 일본 대사관 총괄공사를 초치해 항의를 한 바 있습니다. 외교부의 논평 수위와 총괄공사 조치 등 우리 정부의 대응 수준은 예년과 유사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공정언론국민연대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